1292번 중심이 직선 y는 x 위에 있고 두 점 이것들을 지나는 원에 대하여 x좌표가 4인 원 위에 두 점을 a, b라 할 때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먼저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볼게요. 중심은 y는 x 위에 있어야 되니까 a, a 같아야겠죠. X좌표와 y좌표가. 따라서 x-a의 제곱 플러스 y-a의 제곱은 r제곱, 이 표준형을 대입해서 이 두 점 지나는 것을 x, y에 각각 대입합니다. 2하고 10을 대입해서 전개하면 4-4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100-20a 플러스 a제곱, 이것이 r제곱이죠. 자, 그리고 8하고 마이너스 2 대입해서 전개하면 64-16a 플러스 a제곱, 마이너스 2 대입해서 전개하면 4 플러스 4a 플러스 a제곱, 이것이 r제곱 됩니다. 위에 식에서 아래식 빼볼게요. 자, 그러면 2차 항들 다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4a, 마이너스 20a, 마이너스 24a, 여기서 마이너스 12a를 빼니까 마이너스 12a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4하고 100 더하면 104죠. 104에서 68 빼면 68이니까요. 6 되고 36 됩니다. 자, 역시 0 돼야 되니까 a 값은 3이 됩니다. 그러면 x-3의 제곱 플러스 y-3의 제곱은 r제곱에서 2,10 다시 한번 대입해서 r을 찾으면 1, 49는 r제곱, 즉 r제곱은 50이 되네요. 그럼 주어진 식 x-3의 제곱 플러스 y-3의 제곱은 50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런 원이 있는데 x좌표가 4인, 자, 이렇게 x좌표가 4인 그때의 y좌표 두 개가 있을 건데요. 그걸 찾으면 이 선분의 길이가 나오네요. 그럼 4를 대입해서 x에 4를 대입해야죠. Y를 찾아보겠습니다. 그럼 y-3의 제곱은 자, 1 이항수가 빼기 1이니까 49가 되고요. 그럼 y 빼기 3은 7이거나 마이너스 7이죠. 또는 마이너스 7입니다. 그럼 y는 10이거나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 y의 차이는 14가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14네요.